K-Wave. 이번 순서는 한류 스타들을 직접 만나보는 K-셀렙입니다. 귀여움의 대명사 배우 박보영 씨가 멜로 영화로
남자친구 있다.
야, 좀 잘생겼는데?
돌아왔는데요. 영화 너의 결혼식에서 첫사랑의 아이콘이 됐다는군요.
내가 뚫을 거야. 결국 사랑은 타이밍이다.
어떤 이야기인지 박보영 씨한테 직접 들어볼까요?
근데 그건 정말 극복이 안 되는 걸까?
왜 나는 안 꼬시는 게?
단 한순간도요. 최선을 다하지 않은 적이 없을 정도로 열심히 했다고요.
열정만 있으면 못할 게 뭐가 있어?
운명적인 사랑을 하는 승희고, 그런 승희가 운명이라고 믿는 황우현, 그런 이제 둘이 서로 사랑을 하는 첫사랑 연대기를 그린 작품입니다.
뭐냐?
승희야!
야, 나 남자친구 있다.
그 생각을 못했다. 야, 좀 잘생겼는데? 잘생기긴 내가 뚫을 거야. 결국 사랑은 타이밍이다. 근데 그건 정말 극복이 안 되는 걸까?
뭐냐?
요즘에 사실 장르적으로도 그렇고 이렇게 멜로물이 많진 않았던 것 같아요. 그리고 특히나 제가 할 수 있는 나이대에서는 더 드물었던 시나리오 장르였고요. 항상 한번 해보고 싶었던 장르였는데 저한테 이렇게 책이 들어와서 되게 감사한 마음이었어요.
결국 사랑은 타이밍이다.
일단은 시나리오 자체에서 나와 있는 승희는 이제 남자들이 바라보는 승희의 모습이 확실히 있었기 때문에 저는 거기서 여자가 바라보는 승희를 좀 지키려고 노력을 좀 했었던 것 같아요. 감독님이랑 승희가 여기서 이렇게 말하면 안 된다, 어, 이런 식으로 대화가 조금 있었던 것 같고요. 어, 저는 개인적으로 저희 영화가 첫사랑 영화인데도 불구하고 연대기가 좀 나오기 때문에 뒤에 이십 대 중후반에서는 굉장히 현실적인 연애를 하고 현실적인 대사가 굉장히 많았거든요. 그게 조금 보시면서 다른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게 됐어요.
사람을 보고 이 사람이구나 싶은 순간이 삼 초래.
이게 굉장히 좀 복합적인 감정이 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예전에는 행복하기만 했다면 지금은 당연히 행복한데 설레기도 하고 사실 조금 두렵기도 하고요. 어떻게 봐주실지에 대한 것도 걱정이 사실은 좀 많이 되고, 제가 하고 싶은 장르에서 선택을 했지만 이게 아무래도 우연히 시선으로 바라보는 영화이기 때문에 제 마음처럼 봐주시지는 않을 것 같은 걱정도 되고, 지금은 굉장히 많은 복잡한 감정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걱정이 좀 돼요.
결국 사랑은 타이밍이다. 근데 그건 정말 극복이 안 되는 걸까?
하고 싶은 작품들이 굉장히 많고 하고 싶은 캐릭터가 많지만 선택할 수 있는 폭이 지금은 조금 좁은 게 사실이잖아요.
내 꿈이었어.
그래서 많은 좋은 여배우들을 위한 그런 시나리오가 좀 더 나왔으면 좋겠다는 생각은 항상 하고 있어요.
결국 사랑은 타이밍이다.